네, 안녕하세요. 어, 공권유술 오관장티비의 오관장입니다. 오늘은 초보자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도복을 개는 방법에 대해서 꼭 알 필요가 있습니다. 도복은 우리 운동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어, 장비이기 때문에 그냥 가방에 쑤셔 넣는 것이 아니라 이쁘게 개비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복을 개는 방법은 각 무술마다 각 도복마다 약간 다른데 지금 가르쳐드리는 것은 협회장님께 직접 배운 내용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메라 앞으로 와주시고요. 도복을 먼저 반듯하게 펼치는데 이때 공권유술 마크가 바깥으로 오게끔 합니다. 자, 그 다음 태극기가 있는 쪽을 먼저 안으로 들어간 쪽이죠. 태극기가 있는 쪽을 먼저 소매를 접고 반대쪽을 접어줍니다. 자, 이쪽으로, 제 뒤쪽으로 와서 하면은 더 친구들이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약간 직사각형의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다음으로 바지를 옆으로 이렇게 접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접은 상태에서 이 위에 허리단 부분이 위쪽으로 가게끔 하고, 자, 밑에 바지가 나오면은 도복 끝자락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먼저 접은 쪽, 먼저 접은 쪽을요, 이렇게 도복을 돌려서 끈을 안으로 넣고 일명 대문접기라고 하는 방법으로 반을 접고요. 그리고 또 반을 접습니다. 그리고 그 반반 접은 것을 다시 접어줍니다. 네, 그리고 반을 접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기본 접기가 되고요. 이 다음은 띠를, 이 도복, 도복이 풀리지 않도록 띠를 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색깔띠들은 이름이 없어요. 하지만 블랙 벨트 이상은 이름이 있기 때문에 이름이 나오게끔 접습니다. 자, 접었던 도복을 이 공권유술이 뒤로 가게끔 하셔서 이렇게 놓을 거고요. 띠는 이름이 나오게끔 해서 이름이 위쪽으로 보게끔 합니다. 그 다음에 도복을 약간 위쪽 부위에 도복을 놔두시고요. 가운데 말고요. 자, 왼쪽이 밑으로, 오른쪽 위로 도복을 한번 접어주시고, 띠를 오른쪽이 밑으로, 왼쪽 위로.
해서 접으시면은 이름이 딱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도복을 여러 개를 놔두더라도 자기 이름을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도복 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